여보세요? 어, 유나, 오랜만이다. 잘 지냈지? 아, 그럼 나도 잘 지냈지. 아, 졸전 준비하느라 좀 바빴다. 혹시 옆에 누구 있어? 아, 기준이랑 민석 오빠도 같이 있구나. 마침 잘 됐다. 그, 혹시 다들 이번 크리스마스 이브 때 뭐 한대? 응, 크리스마스 이브. 아, 그래? 음, 그럼 우리 집에서 같이 파티할래? 아, 오랜만에 얼굴도 보고 다 같이 술도 마시고. 아, 다들 솔로라 만날 사람도 없잖아. 응? 아, 기준이 못 온대? 아, 뭐 바쁜가 보네. 어쩔 수 없지. 아, 그럼 자세한 일정은 내가 단톡 팔 테니까 우리 카톡 하자. 응, 알겠어. 음, 카톡 할게. 다 잘한 걸까? 어? 벌써 왔나? 어, 뭐야, 김윤! 오랜만이다, 진짜.
야, 설아야, 잘 지냈지?
아, 뭐, 그럭저럭. 아, 근데 혼자 온 거야? 약속 시간보다 일찍 왔네?
아, 잠깐만. 내가 너 이럴 줄 알았다. 야, 꾸미면 꾸민다고 말을 좀 하지. 맨날 혼자 하려 하지 말고.
어, 그러게. 미안.
그, 나 들어가도 될까?
아, 진짜 미안해. 얼른 들어와. 죽겠다.
야, 야, 너무 춥더라, 진짜.
민성 오빠는 어디쯤이래?
글쎄, 십 분 전에 평택역에서 내렸다고 카톡 와 있네.
아, 그럼 곧 도착하겠네. 그, 기준이는 바쁘다 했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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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 기준이 새끼가 그 가족이랑 일이 있대?
아, 가족. 어딘가 아프고 쓰라린 듯한 미소. 기준이가 교환학생을 떠나는 날, 나는 차마 말할 수 없었다. 보고 싶을 거라는 말도, 너를 좋아한다는 말도. 어?
어, 왔나 보다. 아, 내가 열어줄게.
어, 고마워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메리 크리스마스. 할아버지가 좋은 거 사왔어요.
아이고, 산타 할아버지 들어오세요.
너 착한 아이구나. 나. 아,
뭐야, 이기준. 너 못 온다며.
어? 윤희가 말 안 했어?
김윤, 너.
아, 미안 미안. 아, 그래서 다 모여서 좋지 않아? 어?
뭐, 인정. 아니, 다들 고학년이기도 하고 나도 졸전 준비 때문에 바빴으니까.
야, 그래. 뭐 좋은 게 좋은 거지. 야, 윤아, 뭐 좀 시켰냐?
아니, 다 오면 메뉴 정하려고.
맞아. 이제 시간 내서 만나기도 힘들 것 같더라.
메리 크리스마스!
아,
캬? 아, 기준 씨, 아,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어, 이렇게 좋은 날에?
아이, 진짜 오늘만 봐줘. 나 오늘 속이 너무 안 좋아.
아, 나 진짜 새끼.
아, 맞다. 예전에 그 어디였더라, 형? 연남포차에서 기, 기준이 때문에 개고생했잖아.
어. 아, 아니 내가 오죽하면 이 새끼랑 한동안 술을 안 마셨겠냐고.
에이,
아니, 얼마나 마셨길래?
아니, 얘 겨우 소주 두 병 먹고 정신 났다니까?
아, 뭐야. 딱 기준이 주량이네.
그럼.
근데 얘 입맛은 고급이라 양주는 진짜 잘 마셔.
아이, 엄연히 다르지, 양주는.
아,
아, 나 근데 이 자식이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어디 보자. 그럴 줄 알고 갖고 왔지.
뭐, 뭐야 이거?
오,
깔로아디 오리지널.
아니, 뭐야? 이거 맛있어?
설아야, 넌 오빠가 맛있게 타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
어, 형 벌써 한잔하고 온 거 아니지?
아이씨, 진짜. 아, 설아야, 혹시 그 집에 우유 같은 거 있어?
우유.
아, 아니면 그런 것도 괜찮겠다. 그 I love you.
어제 새로 사온 거 있어.
오케이. 야, 기준아, 너 뭐하냐? 빨리 가서 우유 갖고 와, 임마.
어, 어.
어, 아니야. 내가 가져올게. 우리 집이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가져올게. 음, 우유가 어딨지? 저기.
여기.
어, 아, 여기 있네.
우리 잔도 가져가자.
어, 그래.
기준이 아직도 설아 좋아하냐?
그 언제적 얘긴데. 기준이 교환학생 가기 전에 얘기니까 벌써 이 년 전이야.
그치?
여기.
음.
어, thank you thank you. 자, 먹자 빨리 빨리.
음.
야, 기준아, 오늘 좋은 날이니까 어? 딱, 어? 딱 한 잔만 하자. 어?
그래, 알았어. 딱 한 잔만 할게.
어, 진짜?
음.
우리 기준 씨 드시지요.
<laughs>
안 돼. 마시지 마. 오빠, 기준이 몸 안 좋대잖아.
어,
그러니까 이건 아까우니까 내가 마실게.
어.
야, 강설아.
야, 강설아, 이거 흑장미야 뭐야? 어?
아, 기준이 이 새끼 이거 운동 엄청 좋네. 야, 그러면 너 노래. 자, 한 박자 쉬고, 아, 두 박자 쉬고, 아, 세 박자 마저 쉬고, 하나, 둘, 셋, 넷.
노래 불러, 불러.
아니, 뭔 개같은
어찌합니까?
뭐야, 이게 좀.
똥이야 똥. 미쳤나봐.
어떻게 하나. 맞다, 설아야. 이번 졸업 전시 진짜 멋지더라.
음, 그래. 야, 그렇게 표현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.
응,
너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겠더라.
맞아.
좋았다니 다행이다. 아, 그때 내가 전시장에 있어야 됐었는데 미안. 내가 그때 몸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.
아, 맞다. 설아, 너 이번에 한용식 교수 때문에 완전 개고생했다며. 아, 완전 그 미친 늙은 탱이 진짜. 아, 지 딸도 졸업하는데 네가 제일 잘하고 돋보이니까. 어? 아, 지가 학과장이라고 심사 계속 떨어뜨리고 전시 위치도 너랑 어? 그 지 딸 한수진 그년이랑 바꾸게 만들고.
나도 들었어 그 얘기.
다들 알고 있었구나. 근데 이제 진짜 괜찮아. 다 끝났고 뭐 전시회도 다 보러 와줬고. 나 이제 학교 갈 일도 없어.
에이, 한수진 그 미친년 그거 지 아빠 쏙 빼닮아가지고. 야, 그냥 너한테 뭐 이렇게 해코지하고 그런 거 아니야?
형, 이제 다른 얘기 하자. 설아 불편해하잖아.
아니야, 나 진짜 <laughs> 괜찮아. 아무 일 없었고 다들 걱정 안 해도 돼. 뭐야, 다들 잔이 변네?
아, 그럼 우리 오랜만에 술게임이나 할까?
어? 그러면 우리 손병호 게임 할까? 나도 술게임 너무 오랜만이라 다른 거 생각도 안 나.
어, 야, 좋다. 야, 형은 이제 나이가 많이 먹어가지고 요새 게임은 잘 모르겠어.
아니, 오빠가 나이를 얼마나 먹었다 그래.
아, 진짜로.
설아는 어때?
나도 좋아.
나도 콜.
자, 그러면 내 기준으로 왼쪽으로 갈게.
오케이.
오케이?
좋아.
오케이.
그러면 음, 오늘 술 한 모금이라도 마신 사람 접어.
아, 나 이 새끼 진짜.
아, 뭐야, 이게 좀 괜히 마셔줬어.
아이라이.
자, 다음 다음.
야, 오케이. 야, 그러면 오늘 술 한 모금도 안 마신 사람 접어.
아, 진짜 너무 뻔하다 진짜. 아,
빨리 접어 이 새끼야.
빨리 접어, 이기준.
아.
어, 뭐야.
뭐야?
없네.
와, 우리 술 진짜 빨리 마셨다.
아니, 민석이 형 술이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게임에서 계속 지는 게 어딨어.
야, 씨, 니네가 나 이렇게 만들었잖아.
미안해요.
아, 우리 집 앞에 편의점 있거든? 내가 가서 술 좀 더 사올게.
그럼 나랑 같이.
야, 설아야, 그러면 나랑 같이 가자. 어? 야, 너 혼자 밤길 위험해. 야, 기준아, 내가 설아랑 할 얘기가 있어서 민석이 형 좀 부탁할게.
어, 그래, 다녀와.
아이고, 가자 가자.
우리 갔다 올게.
어, 다녀와.
야, 같이 가. 씨. 혼자 가냐?
형, 일어나.
야, 설아야, 너 아직 기준이 좋아하지?
어?
아니, 기준이 좋아하냐고. 너 예전에 기준이 교환학생 가기 전부터 나랑 연애 상담했었잖아.
아, 맞다. <laughs> 그랬었지. 아, 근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. 나 이제 안 좋아해, 기준이.
그렇다기엔 기준이 계속 안 오냐고 물어보고 기준이 술도 대신 마셔주고. 야, 강설아, 너무 티난다. 어?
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. 기준이 한국 돌아오고 나서부터 나 만나는 거 좀 꺼려하는 것 같더라고. 옛날엔 아무리 바빠도 한 달에 열 번씩 만났었는데. 너도 기억하지, 유나? 나랑 기준이 진짜 친했던 거.
그치. 너희 둘이 둘도 없는 사이였고 당장 사귀어도 이상하지 않은 사이였지. 근데 나도 기준이 한국 돌아오면은 예전처럼 돌아갈 줄 알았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더라고.
시간이 많이 흘러버린 거지. 아님 뭐 독일에서 좋은 사람 만나서 연락하고 있을 수도 있고. 그리고 내가 아직 기준이 좋아하는 마음이 그대로여서 진짜 예전처럼 돌아간다고 해도 나 그거 감당할 확신이 안 서. 나 졸전 준비 때문에 많이 힘들었거든. 교수님이랑 수진이 그리고 수진이 친구들. 나도 모르게 막 약을 먹고 있고 내 마음에 누군가 들어올 공간이 있는지도 모르겠더라. 너도 아까 말했잖아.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라고. 근데 그게 잘 안 돼. 내 성격이 그런가 봐. 아무리 힘들어도 내 스스로 다 해결해야 되는 그런 성격. 소중한 사람들한테 그 고통을 나누고 싶지 않아서 차마 말할 수 없는 뭐 그런.
설아야, 내가 그동안 너랑 더 연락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변명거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부끄럽다.
야, 김미윤, 그런 말 하지 마. 나 오늘 너랑 민석 오빠 그리고 기준이 만나서 진짜 행복했어. 얼마 전에 누가 내 사물함에 편지랑 선물을 놓고 갔다? 자기 자신이 누군지 정확히 밝히진 않았지만 나를 잘 아는 사람 같았어. 그 사람이 말하길 뿌리를 내리지 않아도 자라는 식물이 있대. 공기 중에 있는 먼지를 먹고 산대. 근데 그러더라. 그 식물도 결국 기댈 곳이 필요하다고. 그러니까 너도 누군가한테 기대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고. 그래서 너한테 전화할 수 있었던 거야. 용기를 얻었거든. 웃기지? 모르는 사람한테 용기 얻고 위로받고.
하, 그랬던 거구나. 근데 그 사람이 누굴까? 야, 누군진 몰라도 좋은 건 확실하다.
그치? 죽을까? 그 사람. 모르겠다. 춥다. 얼른 들어가자.
야, 그래, 너무 춥다. 가자, 빨리 가자.
아이씨.
응. 아니, 형, 정신 좀 차려봐.
야, 너 씨, 김윤.
응.
이제 너 때문에 이 미친 새끼. 나 자꾸 술 먹여. 아, 진짜 나 너 때문에 못 살겠다.
아니, 형 기절한 거야? 아니, 민석이 형 기절한 거 처음 봐. 아니, 일어나봐.
아, 얘도 지금 제정신 아니야. 김일, 야, 정신 차려. 괜찮아?
응.
아,
야, 설아야. 난 이제 민석이 형이랑 갈 때가 된 것 같다.
뭐라는 거야.
에?
너랑 기준이랑 둘이서 잘 놀아. 야, 민석아, 아니 민석이 형.
아니,
어, 이제 일 가야 돼. 집에 가야 돼.
가자.
어,
야,
가자, 가자.
이 새끼야.
아,
이 새끼야.
아.
아니. 아. 둘이 진짜 많이 취했나 보다. 내가 미안하네. 이렇게 좋은 날 술도 한 잔 못 마시고.
됐어. 너 다음번엔 집에 기어 들어가게 만들어줄 거야.
그래. 다음에는 꼭.
기준아, 너 독일 가기 전에 기억나? 난 아직도 그때가 생생하다. 우리 틈만 나면 만났었잖아.
그랬었지? 그때 참 좋았는데.
그런데 왜 지금은 그게 안 될까? 뭐가 잘못된 걸까?
설아야.
나 너 없는 일 년 반 동안 여러 의미로 방황했어. 네가 너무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한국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날 잡고 놔주질 않았어. 우리 집이 조금만 더 잘 살았다면 널 만나러 갈 수 있었을까 생각도 하고, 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면 널 일 초라도 생각하지 않을 수 있을까 하고. 진짜 웃겨. 그렇게 나 하루하루 버티면서 진짜 열심히 살아왔어. 근데 수진이 걔가 나 참 미워하더라.
그래, 네가 날 안 만나준다고 생각했어. 근데 아니었어. 내가 이런 모습을 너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거야. 그래서
그래, 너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어. 지금까지 너 너무 잘해왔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서 가장 멋지고 강한 사람이야. 나도 너가 너무 보고 싶었고 너무 그리웠어.
기준아.
설아야, 우리 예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. 그런데 그 이상은 조금 힘들 것 같아.
왜? 너도 이런 내가 싫은 거야? 아니면 뭐 연락하는
그런 거 아니야. 내가 기대고 디딜 땅이 그냥 무너져 버릴 것 같아서. 단지 그뿐이야.
기준이 혹시 네가
설아야, 나랑 약속 하나 해줄 수 있어? 오늘 하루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냥 행복한 하루로 남을 수 있게 나랑 놀아줘.
어떻게 놀아준다는데?
우선 나 술 한 잔만 주라. 나 이제 속 괜찮아.
기준이가 세상을 떠난 지 이 년의 시간이 흘렀다. 여러 밤을 눈물로 지새우고 울다가 지쳐 쓰러졌다. 내 마음이 차츰 가라앉아 고요해지기 시작할 때 기준이가 나에게 했던 말과 행동의 의미를 비로소 깨달았다. 병상에서 몸부림치는 네 모습을 아무에게도 보여주기 싫었다는 것과 누구보다도 기댈 곳이 필요했던 건 너였다는 걸.
기준아, 내 마음 한켠엔 언제나 너를 위한 자리가 있어. 네 덕분에 용기 얻어 힘겹지만 끝내 만들 수 있었던 그 자리. 언제든지 좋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찾아와줘. 나의 빈자리로.
바람이 불면 사랑은 머물다 떠나가고 하지 못한 말 지나간 시간에 기다리라 말했네. You say our voice melt in time and tears. I covered my